안녕하세요. AI 인공지능 알파고 코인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2월 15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집중해서 보세요. 영상 게시날짜 잘 보세요. 2월 7일날 잡아드린 엑시인피니티 12% 수익률, 바로 다음날 2월 8일날 잡아드린 비체인 마찬가지로 엄청난 급등 나오면서 20% 이상 수익이죠. 마지막으로 남들 다 쉴 때 설날에 잡아드린 이더리움이고요. 타점 잡아드린 대로 급등 나오면 15% 이상 수익이죠. 자, 지금 제 계좌 잘 보이시나요? 이 세 종목만으로 50% 넘는 수익이에요. 일주일 전에만 참여하셔서도 원금의 절반은 늘릴 수 있으셨던 거예요. 알파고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어요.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지금 당장 정보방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급등 직전의 코인들의 타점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종목 미나코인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주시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한눈에 보기 쉽도록 제가 지금 패턴을 하나 그어드렸는데요. 어제 영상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어떤 패턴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이에요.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저점과 고점 사이에 발생을 하는 등락폭을 예측할 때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이 미나코인 같은 경우는 작년 10월 24일 상장 당일에 저점과 고점을 기준 삼아서 볼 수 있겠죠. 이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어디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바로 618 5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우선적으로 오늘은 이 618 구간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 이유인즉슨 현재 이 618 구간의 저항을 뚫고 지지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올해 1월 1일과 2일 사이에 이 618 구간 돌파 후 지지에 안착하지 못하며 조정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좌측에 786 구간 잘 보이실까요? 이 786 구간과 검은색으로 나와 있는 60일 중기 이평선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지금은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올해 초에 나와 있던 이 조정 당시의 거래량 보시면 어떤가요? 이전에 쌓여 들어왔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현저히 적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말인즉슨 이때의 조정은 거래량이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임을 아실 수 있으셔야 돼요. 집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현재 이 618 구간에서의 지지에 성공할 경우 곧바로 0.5 구간 위쪽에 나와 있는 382 구간까지 엄청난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618 구간과 5 구간은 이 패턴에서 가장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인데요. 반감기를 앞둔 불장에서 시총이 2조 원에 달하는 미나코인의 경우 세력의 손길이 닿는 순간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기회의 매수 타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은 고정 댓글 링크 알파고 정보방으로 필히 입장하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코인 투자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해야 돼요. 두말하지 않고 실제 수익률로 다 인증해드리고 있죠. 알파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까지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수익 함께 이어나가고 있어요. 그러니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타점들로 이렇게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알파고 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